자, 오늘은 중국 직구 중에 이거 뭐야, 주방 청소기가 있습니다. 주방 청소기. 주방을 말 그대로 이렇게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해서 여기다 세제 묻혀서 청소하는 건데 이따가 한번 볼게요. 이거는 우선 크기는 대략 세로 한 18.5cm, 여기는 대략 한 12cm 정도 되고요. 구성 요소는 이렇게 이렇게 주방 청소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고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충전하는 거는 여기 보면은 5핀, 5핀이에요. C타입이 아니고 5핀인데, 잠깐만. 이렇게 열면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가지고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닦는 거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. 우선 여기 보시면 이게 좀 더럽게 때가 껴있는 모습이 좀 보이시죠? 여기다가 세제를 한 방울 딱 하고 물로 이렇게 해서 약간 거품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버튼 한번 딱 눌러 보겠습니다. 자, 아까 들었던 거 살짝 눌러주면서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제 다 닦았으면 이제 얘를 이렇게 똑 뽑아주세요. 분리하고 얘를 이렇게 하고 필요한 것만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 딱 보면 좀 깨끗하게 닦였죠? 이상으로 주방청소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쭝뷰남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